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목요일, 지금 열 시 사십 분쯤 됐고요. 여기 아산시 둔포면 노양리 쪽으로 해서 저 구성리 백석포리 그쪽으로 쭉 가면서 수초 있는 곳, 오늘은 바람이 덜 불어서 괜찮겠지만 혹시나 내일까지 하게 되면은 철저하게 수초 있는 곳으로 네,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바람도 덜 타고 하는데, 지금은 목요일 평일이고요. 내일부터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날입니다. 오늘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노양리가 여기 이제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라 쭉 내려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원래 여기는 다닐 때마다 조사님이 별로 없는 자리인데도 음, 여기만 좀 있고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. 중간중간 띄엄띄엄 <clears throat> 조사님도 열심히, 왜가리도 지금 먹이 활동하려고 노리고 있고요. 어부님은 정치망 구물 걷고 있고 고기를 걷고 있고요. 여기 계신 분들은 철수하시나 출조하시나 분위기상 어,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근데 녹조는 거의 이제 유튜브를 봐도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해서 녹조는 많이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오늘은 저녁 때까지, 내일 새벽까지는 바람이 뭐 영에서 일 미터로 부는 걸로 되어 있어서 참 낚시하기는 딱 좋을 것 같아요.
차들이 이제 오늘 저녁부터 연휴 시작하면 네, 자리 잡기가 쉽지 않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저는 이박 삼 일을 예정하고 왔지만 내일 오후부터, 아, 오전부터 이제 비가 흐리고 가끔 비라고 되어 있거든요. 바람도 육 미터, 오 미터, 내일 밤에는 사 미터. 아, 저 건너편으로 가서 다시 녹화하겠습니다. 네, 이쪽에 이제 저 건너편에서, 어, 넘어왔고요. 어, 생각보다 그렇게 조사님이 많이 있지는 않아요. 잘하면 수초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보트 하시는 분 한 분 계시고, 조사님은 닫는 거 보니까 철수를 하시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많지 않고요. 아, 이제 황금들녘입니다. 황금들녘. 양쪽 길가는 제초 작업을 해서 깔끔합니다. 저 건너편에 알박기 텐트는 네 개밖에 없네요. 많이 없어진 건지 많이 없어졌어요. 막 열 개씩 쫙 계속 있었는데 중간에서 치고 들어오면 좋은데 중간으로 나오는 길이 공사해가지고 진출입이 안 돼요. 그래서 어차피 할 수 없이 저 평택 노양리서부터 시작해서 계속 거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우, 저 부표 같은데 가마우지가 한 열대 마리 있습니다. 가마우지가 막 진짜 팔뚝만한 것도 다 먹던데 저 완전히 철새가 털을 잡아가지고 날아가지도 않아요. 내붕어, 내고기 다 잡아먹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평택호 여기가 참게가 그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제가 우연히 저도 참게 잡았는지 알았는데 조사님들 낚시하는 거 보면은 하루에 뭐 네다섯 마리는 기본으로 잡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여기도 또 쪽수로처럼 되어 있어서 한참 돌아가야 되거든요. 반대편에 가서 다시 키겠습니다. 여기도 아까처럼 저 건너편에서 넘어왔습니다. 이렇게 쪽수로 비슷한 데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.
오늘은 붕어 얼굴을 볼 수 있을까요? 먹을 거는 이 박을 준비했는데 배스 하시는 분, 저 건너편에 정면에 어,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 다행입니다. 내가 원하는 자리에, 자리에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분은 철수인가 잘 모르겠습니다. 해를 등지고 하면 하루 종일, 근데 오늘은 날씨가 흐리긴 하지만 해를 받을 정면으로 측면으로 받지 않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해를 등지고 정북향을 보고 낚시하면은 햇빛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부터 이제 수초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, 여기 수초. 수초 보이시죠? 수초. 수초가 좀 멀리 있기는 합니다. 어, 여기 괜찮아 보이는데요? 거의 뭐 해를 등지고 한번 자세히 내려서 한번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괜찮은데요? 잠깐만요. 내려, 내려서 볼게요. 내려서. 예. 정면 긴데 긴데 긴데. 오, 여기서 자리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사십대 이상 장대를 필 수도 있고.
여기에서 쭉 내려가면 필수 좋고, 여기 조사님들이 많이 모여 있어 여기에. 자, 자리를 어디다가 잡을까? 하, 여기다가 잡아볼까요? 아, 수초가 멀리 있긴 합니다. 나쁘지 않고요. 바람이 불어도 웬만큼 막아줄 것 같기도 하고, 긴 대표도 괜찮을 것 같고. 자, 여기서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. 영상을 일단 여기까지 찍고, 어, 한번 더 요 주변을 찾아보겠습니다. 음, 그렇게. 와, 벌들이, 벌들이 엄청 많아요. 와, 웬일이야? 벌들이 꿀 따러 왔어요. 꿀 따러. 한번 주변에 한번 더 찾아보고 자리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자, 교환 잡으면 또 영상 <laughs> 준비 한번 하는 걸로 해볼게요. 저 끝에까지, 아, 어이구야, 저 끝에까지 가보고 싶은데, 아, 안됩니다. 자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천천히 자대 피고 일박 낚시 준비하겠습니다. 끝.